안녕하세요, 여러분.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마주하게 될 막막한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부모님이 아프실 때 어디서 어떻게 모셔야 할까? 하는 고민이죠. 특히 요양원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가슴 한편이 시리고 먹먹해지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요양원이 단순히 편의를 위한 공간이 아니라 사랑하는 부모님과의 이별을 상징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하니까요. 많은 분들이 부모님의 마지막을 집에서 편안하게 모시고 싶어 하시지만 현실적인 벽에 부딪혀 결국 요양원을 선택하게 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내가 일을 해야 하니 어쩔 수 없어. 간병 비용이 너무 부담돼. 내가 직접 돌보기엔 너무 힘들어. 이 모든 고민과 죄책감이 여러분의 마음을 무겁게 짓누르고 있을 겁니다. 저도 한때 이런 고민 속에서 잠 못 이루던 날들이 많았습니다. 마치 요양원만이 유일한 선택지인 것처럼 느껴졌죠. 하지만 여러분, 만약 요양원이 마지막 선택이 아니라 그 전에 우리 부모님을 집에서, 그것도 정부의 든든한 지원을 받으며 돌볼 수 있는 놀라운 제도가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심지어 매달 백사십오만 원이라는 큰 금액을 지원받으면서 말이죠. 놀랍게도 구십구 퍼센트의 국민이 아직 이 제도의 존재 자체를 모르고 계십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이러한 막막함을 뻥 뚫어줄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이제부터 요양원이 아닌 집에서 부모님을 편안하게 모실 수 있는 비밀스러운 방법, 그 놀라운 제도의 모든 것을 상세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과 가족의 삶이 얼마나 더 행복하고 평화로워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하시죠. 가슴 졸이는 고민은 잠시 내려놓으시고 희망찬 미래를 위한 첫걸음을 함께 내딛어 봅시다. 많은 분들이 요양원을 떠올리면 으레 깨끗하고 체계적인 시설, 전문 인력이 상주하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좋은 시설도 많지만 현실은 항상 우리가 기대하는 이상과 같지 않습니다. 요양원이라는 공간은 어르신들에게 낯선 환경입니다. 오랫동안 살아온 익숙한 집을 떠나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는 것은 생각보다 큰 심리적 부담감을 줍니다. 특히 치매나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에게는 더욱 큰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 있죠. 여기가 어디지? 왜 내 방이 아니지? 집에 가고 싶다는 말을 반복하는 부모님의 모습을 보면 자식된 도리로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한정된 인력으로 여러 어르신을 동시에 돌봐야 하는 요양원의 특성상 개개인에게 맞춤형 케어를 제공하기란 사실상 어렵습니다. 어르신의 작은 표정 변화나 미묘한 불편함을 놓치기 쉽고 때로는 강제적인 스케줄에 맞춰 생활해야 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의 자존감과 삶의 질을 저하시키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요양원 비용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매달 수백만 원에 달하는 비용은 일반 가정에 큰 경제적 부담으로 다가옵니다. 부모님의 간병에 들어가는 비용 때문에 자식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거나 심지어 노후를 포기해야 하는 상황까지 발생하는 안타까운 현실이죠. 이러한 경제적, 심리적 부담감 때문에 요양원은 종종 마지막 선택 혹은 피할 수 없는 선택처럼 느껴지곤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러한 불편한 진실 속에서도 우리에게는 다른 선택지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부모님이 익숙한 환경에서 사랑하는 가족의 품을 느끼며 돌봄을 받을 수 있는 방법, 바로 지금부터 그 희망의 문을 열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희망의 빗줄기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요양원은 마지막 선택이라는 명제를 뒤집을 수 있는 핵심은 바로 장기요양보험 제도입니다. 이 제도는 이천팔 년부터 시행된 사회보험으로 국민건강보험과 함께 우리나라의 중요한 사회안전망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 존재조차 모르거나 이름만 들어봤을 뿐 정확히 어떤 혜택을 주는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쉽게 설명해 볼까요? 우리가 갑자기 아프거나 다쳤을 때 병원비를 지원받는 것이 건강보험이라면 장기요양보험은 고령이나 노인성, 질병 등으로 인해 혼자서 일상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신체활동이나 가사활동 지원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가족의 부담을 덜어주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아, 나이가 많이 들면 다 되는 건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단순히 나이가 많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은 아닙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거동이 불편하거나 치매, 뇌혈관 질환 등 노인성 질병으로 육 개월 이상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분들이 주 대상이 됩니다. 또한 육십오 세 미만이라 할지라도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서 정한 노인성 질병을 가진 분들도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보험은 단순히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 어르신이 존엄성을 유지하며 삶의 마지막까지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사회적 약속과도 같습니다. 장기요양보험 덕분에 많은 어르신과 그 가족들이 비로소 한숨을 돌리고 더 나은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마치 거센 파도 속에서 작은 배를 탄 듯 위태로웠던 우리에게 든든한 구명보트가 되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이 장기요양보험이 어떻게 여러분의 가정을 지켜줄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혜택인 재가급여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겠습니다. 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영상의 핵심이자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정보에 도달했습니다. 바로 재가급여입니다. 장기요양보험의 혜택 중 가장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면서도 가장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이 재가급여입니다. 재가자의자라는 말 그대로 어르신이 집에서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는 급여입니다. 요양원 같은 시설에 입소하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이 가장 익숙하고 편안해하는 바로 그 공간, 즉 자택에서 전문적인 돌봄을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재가급여를 통해 매월 최대 백사십오만 원이라는 놀라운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백사십오만 원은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부모님을 위한 간병인을 고용하거나 방문요양 서비스, 방문목욕 서비스, 방문간호 서비스 등을 이용할 때 드는 비용을 상당 부분 충당할 수 있는 그야말로 기적과 같은 금액입니다. 이 돈이 있다면 더 이상 비싼 요양원 비용 때문에 혹은 간병에 따른 경제적 부담 때문에 사랑하는 부모님을 집에서 모시기를 주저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백만 원 정도 하는 방문요양 서비스를 이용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만약 일 급 수급자로 인정받아 이 재가급여 혜택을 받는다면 본인 부담금은 최대 십오 퍼센트에 불과하며 나머지 팔십오 퍼센트는 정부가 부담해주는 방식입니다. 즉, 백만 원짜리 서비스를 단돈 십오만 원에 이용할 수 있다는 의미죠. 상상만 해도 엄청난 혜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이 재가급여는 단순히 돈을 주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어르신은 익숙한 집에서 심리적 안정감을 찾고 가족은 부모님 곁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됩니다. 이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소중한 가치입니다. 재가급여는 요양원이 아닌 집이라는 공간에서 어르신의 남은 삶을 존엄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최고의 대안이자 솔루션인 것입니다. 이제 이 백사십오만 원의 기적을 어떻게 우리 가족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정보가 이어집니다. 재가급여를 통해 단순히 돈만 지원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이 제도의 진정한 가치는 바로 다양한 맞춤형 돌봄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어르신의 건강 상태와 필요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서비스가 매우 다채롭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보편적인 서비스는 방문요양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직접 어르신 댁을 방문하여 신체활동 지원, 식사 보조, 옷 갈아입히기, 거동보조 등과 가사 활동, 지원 청소, 세탁, 식사 준비 등을 제공합니다. 마치 가족처럼 어르신의 일상을 세심하게 돌봐드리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방문 목욕 서비스입니다. 어르신이 집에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목욕을 할 수 있도록 전문 인력이 목욕 장비를 가지고 방문하여 도와드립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에게는 특히 중요한 서비스이며 위생관리와 정서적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방문간호입니다. 간호사, 간호조무사 또는 치과위생사가 가정을 방문하여 치료보조, 구강관리, 욕창관리, 투약관리 등 전문적인 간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병원에 자주 가기 어려운 어르신들에게 의료 서비스를 가정에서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귀한 서비스입니다. 네 번째는 주야간보호 서비스입니다. 어르신을 아침에 모셔와 저녁까지 보호시설에서 다양한 프로그램 건강증진, 인지활동, 재활 등과 돌봄을 제공하고 저녁에 다시 댁으로 모셔다 드리는 서비스입니다. 낮 동안 가족들이 안심하고 생업에 종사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다섯 번째는 단기보호 서비스입니다. 가족이 출장이나 여행 등으로 잠시 어르신을 돌보기 어려운 경우 일정 기간 동안 보호시설에서 돌봄을 제공하는 서비스입니다. 이는 가족의 간병 부담을 일시적으로 덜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지용구 급여도 있습니다. 어르신의 신체 기능을 보완하고 편의를 증진시켜주는 용품의 휠체어, 보행기, 전동침대 등을 저렴한 가격에 대여하거나 구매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이처럼 재가급여는 단순히 하나의 서비스가 아니라 어르신의 상태와 가족의 필요에 맞춰 다양한 형태로 지원되는 종합적인 돌봄 시스템입니다. 이 모든 서비스는 어르신이 집에서 존엄성을 유지하며 편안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풍부한 혜택을 받기 위한 첫걸음, 바로 등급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놀라운 재가급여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야 합니다. 아, 그럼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거 아니에요? 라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쉽고 명확하게 신청 자격과 등급, 판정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신청 자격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으로 혼자서 일상생활을 수행하기 어려운 분입니다. 둘째, 육십오 세 미만이더라도 치매, 뇌혈관 질환, 파킨슨병 등 노인장기요양보험법에서 정한 노인성 질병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즉, 나이만 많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인 돌봄의 필요성이 인정되어야 합니다. 신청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단계 신청서 제출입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 지사 또는 인터넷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 시에는 의사소견서가 필요하며 병원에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이 단계 방문 조사입니다. 공단 직원이 어르신 댁을 방문하여 신체 기능, 인지 기능, 행동 변화, 간호처치, 재활 등 열두 개 영역 쉰두 개 항목에 걸쳐 어르신의 상태를 상세하게 조사합니다. 이 조사는 어르신의 돌봄 필요도를 객관적으로 파악하기 위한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삼 단계 등급 판정입니다. 방문 조사 결과와 의사 소견서를 바탕으로 장기요양등급 판정위원회에서 어르신에게 적합한 장기요양 등급을 판정합니다. 등급은 일 등급부터 오 등급까지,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으로 나뉩니다. 숫자가 낮을수록 돌봄 필요도가 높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일 등급은 거의 전적으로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 오 등급은 치매 등으로 일상생활에 일정 부분 도움이 필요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인지지원 등급은 경증, 치매 어르신을 위한 등급입니다. 사 단계 결과 통보 및 급여 이용입니다. 등급 판정 결과는 신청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등기 우편으로 통보됩니다. 등급을 받으신 후에는 앞서 설명드린 재가급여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으며 공단에서 서비스 계획 수립을 도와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과정에서 주저하지 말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적극적으로 문의하는 것입니다. 전화 일오칠칠 일공공공 한 통이면 친절하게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요양원을 마지막 선택으로 여기지 마세요. 우리 부모님을 위한 집에서의 행복한 돌봄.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는 것입니다. 재가급여를 통해 집에서 돌봄을 받는다는 것은 단순히 간병인의 도움을 받는 것을 넘어 어르신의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가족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첫째, 정서적 안정감입니다. 어르신들은 오랫동안 살아온 익숙한 공간에서 가장 큰 안정감을 느낍니다. 오랜 추억이 깃든 가구, 익숙한 창밖 풍경, 가족들의 따뜻한 체온, 이 모든 것이 어르신의 심리적 불안감을 해소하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특히 치매 어르신들에게는 환경 변화가 큰 혼란을 줄 수 있는데 재가급여는 이러한 혼란을 최소화하여 인지기능 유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둘째, 개별 맞춤형 케어가 가능합니다. 요양원처럼 다수의 어르신을 동시에 돌보는 것이 아니라 한 분의 어르신에게 집중하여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르신의 기분 변화, 식습관, 수면, 패턴 등 미묘한 개인차까지 고려한 맞춤형 돌봄이 가능해지며 이는 어르신의 만족도를 크게 높입니다. 셋째, 가족과의 유대 강화입니다. 부모님이 요양원에 계시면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죄책감에 시달리는 자녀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재가급여를 통해 부모님이 집에 계시면 가족들은 언제든지 부모님 곁을 지킬 수 있고 일상 속에서 더 많은 소통과 교감을 나눌 수 있습니다. 함께 식사를 하고 산책을 하고 옛날 이야기를 나누는 소소한 순간들이 어르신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이며 가족들에게도 소중한 추억이 됩니다. 이처럼 재가급여는 단순히 몸을 돌보는 것을 넘어 어르신의 마음까지 헤아려주는 종합적인 돌봄 시스템입니다. 어르신이 집이라는 따뜻한 울타리 안에서 존엄성을 유지하며 남은 생을 편안하게 보낼 수 있도록 돕는 것이죠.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부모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큰 선물 중 하나가 아닐까요? 이처럼 집에서 받는 돌봄의 가치는 단순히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무한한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재가급여의 또 다른 숨겨진 보석 같은 혜택이 있습니다. 바로 복지용구 급여입니다. 많은 분들이 장기요양보험이라고 하면 방문요양이나 목욕 같은 서비스만 떠올리시는데 어르신이 집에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돕는 다양한 복지용구를 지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은 간과하기 쉽습니다. 요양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생활한다는 것은 그만큼 집 환경이 어르신에게 안전하고 적합해야 한다는 전제가 따릅니다. 경사로, 안전손잡이, 미끄럼 방지 매트, 그리고 심지어 침대까지. 이 모든 것이 어르신의 낙상 사고를 예방하고 거동 불편에 따른 불편함을 최소화하여 편안한 일상을 가능하게 해주는 핵심 요소들입니다. 장기요양보험 수급자로 선정되면 어르신의 신체 기능 보완 및 편의 증진을 위한 열여덟 가지 종류의 복지용구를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거나 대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거동이 불편하여 화장실 이용이 어려운 어르신에게는 이동 변기나 목욕 의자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앉기 힘든 어르신에게는 수동 휠체어나 전동 침대를 지원받아 훨씬 수월하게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 복지용구 급여는 연간 한도액 내에서 본인 부담금을 제외하고 지원되는데 일반 대상자는 본인 부담률이 십오 퍼센트, 감경 대상자는 칠 점 오 퍼센트 또는 구 퍼센트로 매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십만 원을 호가하는 전동 침대를 단돈 몇만 원에 대여하거나 구매할 수 있다는 뜻이죠. 이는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것을 넘어 어르신의 안전과 편안함을 보장하고 간병하는 가족의 육체적 부담까지 크게 줄여주는 획기적인 지원입니다. 이처럼 장기요양보험은 어르신이 집이라는 익숙한 공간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다방면으로 지원하는 종합적인 시스템입니다. 요양원에 갈 필요 없이 집을 어르신에게 최적화된 안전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이 귀한 혜택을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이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우리 부모님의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마 이쯤 되면 정말 이렇게 좋은 제도가 있었단 말이야? 하면서도 몇 가지 궁금증이나 우려를 가지고 계실 겁니다. 지금부터 재가급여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명쾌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첫째, 재가급여는 정말 중증 환자만 받을 수 있는 것 아닌가요? 아닙니다. 등급 체계는 일 등급부터 오 등급, 그리고 인지지원 등급까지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꼭 누워만 계시는 와상 환자가 아니더라도 거동이 불편하거나 치매 초기 단계처럼 일상생활에 일정 부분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이라면 충분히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삼, 사, 오 등급을 통해 재가급여 혜택을 받고 계십니다. 너무 이른 걱정으로 신청 자체를 포기하지 마세요. 둘째, 방문 요양사분들이 전문성이 떨어지거나 불친절하면 어쩌죠? 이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장기요양기관은 국가에서 엄격한 기준에 따라 지정하고 관리합니다. 요양보호사 또한 국가공인 자격증을 취득한 전문 인력이며 정기적인 교육을 받습니다. 만약 서비스의 질에 문제가 있거나 불친절한 사례가 발생한다면 국민건강보험공단이나 해당 지자체에 즉시 민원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르신과 잘 맞는 요양사를 찾기 위해 기관 변경도 가능하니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셋째, 본인 부담금이 너무 비싸면 어쩌죠? 재가급여의 본인 부담률은 일반 대상자의 경우 십오 퍼센트입니다. 소득 수준에 따라 의료급여 수급권자, 저소득층 등은 본인 부담금을 감경받거나 면제받을 수도 있습니다. 즉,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돌봄을 포기하는 일이 없도록 정부에서 최대한 지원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시면 정확한 본인 부담률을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넷째, 집이 너무 좁거나 환경이 좋지 않아도 재가급여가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재가급여는 시설의 크기나 환경보다는 어르신의 돌봄 필요성에 중점을 둡니다. 앞서 설명드린 복지용구 급여를 통해 집 환경을 개선하는 지원도 받을 수 있으니 집의 물리적 조건 때문에 망설일 필요는 없습니다. 재가급여는 여러분의 막연한 불안감을 해소하고 부모님께 최상의 돌봄을 제공하기 위한 든든한 울타리입니다. 이제는 미루지 말고 당당하게 정부의 지원을 받으세요. 이 정보는 단순히 지식을 넘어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위한 실질적인 행동 지침이 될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요양원이 아닌 집에서 부모님을 사랑과 존엄으로 모실 수 있는 놀라운 대안, 바로 장기요양보험의 재가급여 제도에 대해 아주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귀한 정보를 알게 되셨습니다. 이 정보는 단순히 머릿속에 담아두는 지식을 넘어 여러분의 가족에게 진정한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강력한 행동의 씨앗이 될 것입니다. 부모님께는 익숙하고 따뜻한 집에서 사랑하는 가족의 품에 안겨 존엄한 노년을 보낼 기회를, 그리고 가족들에게는 경제적 부담과 간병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부모님과의 소중한 시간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 자유를 선사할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요양원은 절대 유일한 선택지가 아닙니다. 정부가 지원하는 백사십오만 원 상당의 재가급여 혜택을 통해 여러분은 얼마든지 부모님을 집에서 편안하게 돌볼 수 있습니다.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간호는 물론 주야간보호, 단기보호, 그리고 복지용구 지원까지 어르신의 필요에 맞는 맞춤형 돌봄 서비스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망설일 때가 아닙니다. 지금 바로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하셔서 부모님의 장기요양 등급 신청에 대해 문의하십시오. 부모님을 향한 여러분의 사랑과 이 놀라운 제도가 결합된다면 그 어떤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부모님께 최고의 선물을 드리는 일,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한 분이라도 더 많은 분들이 이 귀한 정보를 알고 가족의 행복을 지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